여러분, 좋아요, <laughs> 구독하기. 내가 회사에서
이게 지금 신촌으로 이제 친구 홈파티 하러 가고 있어요.
이거 뭐야?
이거? 내 가방인데?
뭔데?
카메라 가방. 카메라 가방을 아직 안 사가지고. 왜?
아니야. 멋있어.
<laughs> 뭔데?
에코 에코하네.
어. 되게 그거잖아.
환경 친화적이고 그래.
친환경적. 어.
있어 없어.
에이치비디 엘제이?
내가 너 어, 유튜브에서 이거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어? 너 생일날 이거 골라준 거 기억나 안 나? 어? 나 안 나. 나냐고 안 나냐고.
여기는 신촌 현대 플라자인가요?
근데 백화점이야.
현대 백화점. 신났어, 지금 신났어.
아니? 감사합니다. 사이다?
사이다.
탄산수 싫어해?
어.
사이다 어딨어?
지금 마실 걸 사러 편의점에 왔어요.
사이다 저기. 어? 아닌데?
칠성사이다, 칠성사이다 큰 거? 한 개는 부족하지?
뭐 또 먹을 거 있어?
아니, 없어. 충분해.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는다.
이제 좀 보이네. 그래서 여기 모텔촌이어서
되게 머네.
쭉 가, 쭉.
솔직히 지금 몇 분 남았는데?
바로 앞이야.
앞이야?
삼 분?
지금 이 말만 열 번째 중.
에이.
<laughs>
우리 집 앞에 모텔 있는데 그 모텔 이름 호텔 고구마거든?
어. 고구마? 호텔 고구마?
어, 근데 간판에 물결 표시가 있어. 그냥 고구마가 아니라 고구마야. 봐봐.
물결 표시가 뭔데?
<laughs>
신기하다, 약간. 좀 귀엽게 지었다, 이름을. 몇 층이라고? 아니, 구조가 너무 멀미난다. 되게 약간 집이 아담하다. 다 잘 꾸며놨네.
그치?
응. 너무 더운데?
뺀다?
응.
뭐 영화 같은 거 안 볼 거야?
응. 알았어, 빨리 찍을게.
내가 회사에서 화장품을 샀는데 피부가 뒤집어진 거야.
응.
아예 빨간 각질이 막 올라오는 거야. 거기서 사가지고 썼는데 그래서 바로 피부과 가가지고 약 처방받고 약 발라더니 좀 괜찮아졌어 피부.
응.
내가 원래 비오틴 거 쓰는데 그건 좀 이상했어.
나도 스무 살 때 비오텐 거 썼는데 플랑크톤 막 그런 거 썼거든?
맞아. 응, 나 플랑크톤 그거 쓰고 뒤집어졌어.
아, 최근에? <laughs> 아, 최근에?
응, 지금 있어.
<laughs> 그거 비싸, 은근히.
근데 그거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산 거지.
그게 막 미생물 뭐, 맞지?
어, 그 뭐 로마 시, 로마 시대 때.
미생물로. <laughs> 지금 제 유튜브 채널에서 본인 언박싱을 하는 거예요, 지금?
네. 그 언박싱 하려고 제가 까지 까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이제 네, 컨텐츠를 위해서.
저의 컨텐츠를 위해서.
자취방이기 때문에 이 커터칼이 없어서 과도로 <laughs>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선물 받은 거라고?
음, 카카오톡 선물.
저한테는 무슨 선물 받았죠?
단 한 개도 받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 상기시켜드리고 있는 겁니다.
이게 친구한테, 다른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래요.
너무 괜찮다.
뭐야?
는 치우고, 응,
되게 약간 고급지다. 이쁜데? 진짜 약간 이거 선물로 주기 딱 좋다.
응. 이거
되게 기분이 좋아요, 저는.
저는 이렇게 안 하고,
여기도 성격 보이죠? <laughs> 여기도 성격 보이죠? 저는 약간 소심하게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라면 <laughs>
픽션은 선물 받을 때 엽서를 꼭 하나씩 보내주는데, 저는 thank you 엽서랑 어, 그 다음에 이렇게 happy birthday 두 개를 선택할 수 있어.
내용은 안 적고 그냥 thank you?
선물 받는 사람. 이쁘지?
하나 줄래?
아니, 선물 받은 건데.
향 맡아볼래?
아니.
향이 되게 좋아.
<laughs> 어, 맡아볼래.
이게 Forget Me Not. 별로야, 향?
내 스타일 아니야.
좀 우디한 향이야, 이거는.
약간 제가 표현하자면 그냥 비행기, 비행기 냄새?
아,
비행기 안에 있는 거기에 있는 비누 냄새.
트렌드를 모르는 엘제이.
솔직히 말하면 이 냄새랑 이 냄새랑 차이가 없어요.
아휴, 이게 그거였고, 다음은 핸드 워시. 오, 병이 되게 이쁘지 않아?
되게 올가닉하다.
응, 이렇게.
지금까지 그러면 선물을 막 핸드 워시, 핸드크림 막 이런 거 받았잖아요. 그러면 뭐 얼굴 화장품 이런 건 받은 거 없나요?
아니, 화장품은 제가 사기 때문에 저 잘 안 받고.
음, 그 제가 본인의 취향을 잘 알죠, 맞죠?
네네네네.
본인이 이 친구가 되게 건성인 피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제가 이 친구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요. 이 친구 화장품을 제가 골라주면 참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.
뭐? 뻥이지.
<laughs> 진짜.
진짜로? 여기 있어?
이거 너 거야. 갖고 와봐.
대박.
내가 딱 필요한 것만 들고 왔거든요. 이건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그냥 스킨케어예요.
<gasps>
스킨케어인데 제가 진짜로 애용하는 템이에요. 일단 이거는 립밤이에요.
아, 그, 어, 어, 어.
제가 아까 말했죠. 이 립밤은 남자들이 쓰기 정말 좋은 색깔이고요. 네, 디자인이 딱 깔끔하고, 그리고 이걸 열어보면 파란 색깔이에요.
디자인이, 음,
그래서 약간 보통 약간 남자들이 어, 색깔 있는 거 쓰면 약간 좀 그렇게 뭐 안 좋은 시선을 보는 사람도 있고 그러잖아요.
어, 근데 발색이 돼? 음,
은은하게 발색이 되는 색깔이에요.
아, 그렇네.
보이죠?
핑크. 좀 핑키하게?
제가 이 친구한테 주는 첫 번째 선물. 이건 제가 요즘에 겨울철에 딱 바르면 입술 관리하기에 딱 좋거든요.
음,
각질 관리하기에도.
음, 감사합니다.
그래서 되게 별로 그렇게 뭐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 아니네. 지금 샤넬, 샤넬 거 옆에 있다고 지금 그러는 거야?
저 원래 샤넬 거, <laughs> 샤넬 걸 원래 써서. 아, 이거 그때도 얘기했던 거?
어.
아, 토리든.
이 패드는 이 친구한테 정말로 적합하죠.
혹시 광고인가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<laughs> 진짜로 정말 좋아서. 이거는 심플리 윅스의 세수 한번 굿모닝 클렌저. 근데 이거는 되게 제가 쓰고 정말로 좋아서 이 친구한테 선물했어요. 이게 쓰는 방법이 있어요.
얼,
이게 처음에는 한, 한 번씩? 한 다섯 번 정도 쓰고 일주일 정도는 그냥 좀 조금씩 떠서 쓰고 스패츌러로 그냥 섞어줄 거거든요.
음,
이 섞어주면 되게 나중에 더욱더 약간 크리미해져요.
음,
그리고 더욱더 피부에 자극도 안 가고 되게 진짜 좋은 저 정착템 진짜.
그러면 이거를 하고 다시 또 세안을 해야 되는 거예요? 아니면 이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?
본인이 만약에 피부 화장 하신다 했잖아요.
네.
그럼 보통 뭐로 지워요? 이 차 세안하시죠?
그 클렌징 워터로 한번 닦고 그 다음에 클렌징 폼으로 하고.
맞죠? 그렇죠. 이것만 하면 돼요.
음. 어벙벙 해가지고 저는 선물을 진짜 받을 줄 몰랐거든요. 왜냐면 뭐 쓸데없는 거 들고 왔길래 뭐 이렇게 들고 오나 했는데
제가 카메라 가방이라고 속였거든요, 아까.
그 제 선물이라고 제가 한 세 번을 물어봤는데 둘 셋 다 아니라고 해가지고.
그 집착해가지고 저는 눈치챈 줄 알았는데 몰랐네요.
맞아요. 아,
제가 아끼는 템들, 제가 쓰는, 실제로 쓰고 있는 제품을 직접 선물했어요. 자기 관리를 되게 좋아하는 친구여서 주면 좋을 것 같아서. 네.
감사합니다. 여러분 좋아요, <laughs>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
갑자기 선물 주니까 갑자기 텐션 올린 거 <laughs> 갑자기 선물 주니까 텐션 올라간 것 봐.
우. <laughs>